안녕하세요, 에리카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되게 오래전부터 씨엔모터스 카니발도 이용하시고 씨엔모터스에서 컨버전한 스프린터 차량도 갖고 계시고 얼마 전에는 씨엔모터스 카니발 패키지 오 번을 출고하신 파파게러지 김재경 대표님 기억하시죠?
네.
오늘 김재경 대표님께서 씨엔모터스 본사를 방문해 주셨는데 대표님 혹시 어떤 일로 방문해 주셨나요?
오늘 씨엔모터스 차량 중에 카니발 높은 거 말고 낮은 것도 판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낮은 것을 좀 데일리로 좀 쓸까 해서 좀 보러 왔습니다. 여기 인천에 본사에 가면은 씨엔모터스 전 라인업이 다 있다고 그래서 요즘에 어떤 게 나오는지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그래서 직접 나왔습니다.
씨엔모터스 하이리무진 말고 씨엘나인이 낮은 거거든요.
네.
씨엘나인 전시되어 있는 게 이십오 년형이에요.
아, 이십오 년식은 뭐가 좀 달라진 게 있는지 그런 거 한번 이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안에 들어가서 차량 보여드릴게요.
네네.
지금 이 차량이 씨엘나인 차량인데 그것보다 대표님 지금 스프린터 차량도 있고 씨엔모터스 하이리무진 차량 이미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 차량을 보러 오신 이유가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사실 제가 얼마 전까지 데일리 카로 테슬라 차량을 타고 다녔었는데, 일단 스프린터밴 같은 경우는 이제 의전이나 가족 행사나 이렇게 할 때 쓰려고 했던 차량이고, 카니발을 데일리 카로 쓰려고 했는데 저희 집이 이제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그 루프가 살짝 간당간당해요.
음.
그리고 옛날 건물들이나 빌딩들 가보면 이게 못 들어가는 경우도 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데일리로 쓸 거면은 낮은 거를 사서 좀 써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검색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개조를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게 있다고 해서 좀 보고 구매를 하는데 도움이 될지 않을까 해서 왔습니다.
근데 보통 그렇게 낮은 차를 생각하면 기아 순정을 출고할 생각을 먼저들 많이 하시잖아요. 대표님은 이미 씨엔모터스를 오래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거죠?
제가 예전에 스키장 간다고 스타리아 그거 신형 나왔을 때 바로 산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결국에는 뒤에 자리를 개조를 또 하더라고요.
음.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개조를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개조하려고 알아보다 보니까 개조가 이미 돼서 나온 차가 있길래 어? 가격이 별로 큰 차이가 안 나네, 이게 훨씬 더 혜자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일단 한번 보러 가자 이렇게 해서 온 겁니다.
아, 그럼 일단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네네.
이렇게 씨엘나인 차량 안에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제가 외관에서 이제 들어올 때 봤을 때 기존에 탔던 시트보다 조금 더 작아져서 굉장히 불편하지 않을까, 나랑 안 맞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딱 앉았는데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이게 또 더 좋은 점도 딱 눈에 보이는 게 이 가운데 이 공간이 있다 보니까 뒤로 넘어가는 게, 그래서 가족들이나 이렇게 데일리로 타기에는 이게 저한테는 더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확실히 패키지 오 번 차량 타고 다니시다 보니까 이 공간 넘어가는 게 조금 힘드시죠?
음. 맞아. 오 번은 조금 신경을 좀 더 많이 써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사실 이전 차량 같은 거는 뒷자리를 쓸 일이 거의 없어요. 간혹가다 한번 쓸 때 넘어가야 되는데 그때는 좀 불편한 게 사실이기도 하죠.
카니발 원래 기아에서 나오는 그 카니발 등급 있죠. 이게 그래피티 모델인가요? 아, 얘가 그러면 얼마죠?
네네, 그래비티 모델이. 커스텀을 해서 오천육백만 원.
오천육백만 원?
네.
무조건 이거 하는 게 저는 난 것 같아요. 왜냐면 커튼도 이게 지금 달려서 나오는 것 같고, 시트도 이거 reclining 시트가 들어가고, 바닥재도 밖에서 하면은 굉장히 비싸거든요. 요것만 해도 제가 알기로는 몇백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할 생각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걸 무조건 하는 게 저는 낫다고 보네요. 그리고 색깔이나 이런 거는 혹시 뭐 고를 수가 있나요?
씨엔모터스는 원래 individual custom이 다 가능해서 시트 컬러 바꿀 수 있잖아요.
네네. 네.
근데 씨엘나인 차량은 이제 순정 컬러에서 선택이 가능해요.
그럼 순정 컬러가 몇 개 정도 나오죠?
이제 시트 색상 같은 경우에는 taupe, cotton 베이지, 네이비 그레이까지 선택이 가능하게 됐어요. 네이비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하이브리드 차량에만 들어가는 컬러였는데 이번에 추가적으로 다 선택 가능하게 됐고, 지금 이 차량이 코튼 베이지 컬러예요.
네. 음. 아, 생각 이상으로 되게 예쁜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런 커튼이나 컬러감이 여기랑 매칭이 되는 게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기아 순정을 샀을 때랑 이 카니발을 샀을 때랑 차이가 시트랑 이 밑에 바닥이랑 요 커튼 외에 또 달라지는 게 또 있나요?
삼 열 시트도 옵션으로 변경 가능해요.
이게 만약에 바깥에서 따로 하면은 시트만 하더라도 오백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이거를 할 계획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는 게 진짜 괜찮기는 하겠네요. 출고가. 헤드레스트도 엄청 큰 것 같고 마감이 이런 게 굉장히 순정특하게 잘 뽑혀 있네요. 이런 무늬 같은 것도 그렇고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이리무진이나 스프린터밴에 있는 시트를 타보면 그러니까 크고 넓어서 좋은데 항상 건의했던 것 중에 하나 요 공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좀 더 한국인 체형에 맞게끔 작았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왜냐면 개인적으로 이제 둘 다 이용했을 때 이 마디가 길다 보니까 조금 뭔가 어색한 자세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게 뭐 불편하다 이게 아니라 요거보다는 좀 더 한국인 체형에 맞는 시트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딱 이 시트가 저는 뭐 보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앉았을 때 굉장히 좀, 어, 나쁘진 않았어요. 좋아요.
훨씬 더 편하신가요?
그거는 이제 주행을 좀 오랫동안 해봐야 될 것 같고, 왜냐면 처음에 착석했을 때는 나쁘진 않았는데 막상 주행을 해보고 이제 뭐 장기적으로 이렇게 운전해보면 또 달라질 수는 있으니까 지금 상태로 아까 막 조절 조금 해봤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뭐 커튼도 그렇고 예전에 이제 순정 커튼 같은 경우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잘못하다가 뭐 안에 레일이 고장나고 그러면 이렇게 좀 망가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걸 때 잘 못 걸어서 부러지거나 뭐 문제가 좀 많았었는데 얘네들은 암막도 잘 되는데 그냥 애들도 그냥 편하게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제가 또 궁금한 게 뭐냐면 이십오 년도 올라왔을 때 기아 카니발이 바뀐 점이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네.
이십사 년도를 타고 있으니까 뭐가 바뀌었죠?
앞에 보면 핸들 모양 바뀌었죠?
네.
산타페 같이 이렇게 좀 각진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핸들 바뀌었고, 운전하실 때 차로 중앙 유지 보조 기능 쓰시나요?
저는 엄청 많이 쓰죠.
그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지금도 사실 오면서 그걸 쓰면서 왔는데 저는 부족함이 별로 없었거든요. 기존의 테슬라 모델 X를 타다가 카니발 타고 굉장히 놀라웠던 게 그런 게 생각보다 괜찮았었어요. 그전에는 좀 무시를 좀 했거든요. 왜냐면 일 세대 처음 나왔을 때를 탔다 보니까 잘 안 됐었는데 최근에 이제 변경된 걸 타고 나서 어? 진짜 좋다 했는데 거기서 더 좋아진 건가요?
투가 들어갔어요.
아, 레벨 투 뭐 이런 것처럼?
네, 맞아요.
아, 그러면은 차선 유지도 더 잘 되고 이런 게 들어간 거죠?
네. 그리고 또 핸들도 이렇게 정전식이어가지고 기존에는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줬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잡고만 있어도 얘가 인식을 해요.
네. 기존에는 이렇게 흔드는 정도가 아니라 난 진짜로 이렇게 운전을 해도 나보고 잡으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불편해요, 이런 게. 근데 그게 그냥 잡고만 있어도 되는 걸로 바뀌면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요소 같습니다.
실내 컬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졌고, 혹시 외관 컬러는 어떤 색상 하고 싶으세요?
저는 그동안에 검정, 은색, 흰색 이렇게 카니발을 항상 그렇게만 봐가지고 검정 아니면 흰색 둘 중에 하나 뽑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컬러가 그런 게 나오나요?
음, 이번에 이십오 년형이 화이트가 추가가 됐어요.
아, 그래비티에서요?
네, 그래서 화이트도 선택 가능하세요.
아, 네네. 그것도 궁금한 게 그래비티 모델이 있고 또 다른 모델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씨엘 나인이 이제 무조건 그래비티만 선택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것도 선택이 가능한지.
노블레스부터 선택 가능해요. 그래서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이렇게 선택 가능해요.
아, 가능하구나. 나는 그냥 아예 그냥 한정돼서 나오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가성비로 가고 싶으면 트림을 낮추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그런 것도 방법이긴 하겠네요. 그러면은 가격대가 괜찮겠네요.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면 이거를 노블레스로 선택했을 때 오천백만 원에도 가능해요.
음, 진짜 뭐 가격은 또 나쁘진 않은 가격이긴 하네요.
네.
그래도 요즘에 <laughs> 너무 많이 올랐어. 씨엔에서 올린 건 아니지만 차값 자체가 워낙 올라갔으니까. 예전에 제가 이 세대 때부터 타기 시작을 했었는데 그 당시 생각해보면은 진짜 많이 물가가 오른 만큼 진짜 차값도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그만큼 좋은 기능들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맞아요. 넓어지기도 했고 품질도 굉장히 좋아졌고 진짜 좋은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서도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살 사람들은 옛날 생각하니까 저도 이제 하이만 계속 타다가 로우를 보면 좀 답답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 공간감이나 이런 것도 나쁘지도 않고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탈 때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약하시나요?
일단은 좀 더 더 보고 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왜냐면 카니발이 벌써 하이리무진을 처분을 하느냐 아니면 저걸 냅두고 이거를 사느냐 이런 것도 좀 고민을 해야 돼서, 근데 이걸 보니까 좀 더 구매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더 치우치고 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파파게러지 김재경 대표님 씨엘나인 차량 구경 오셔가지고 한번 씨엘나인 차량 소개시켜드렸는데 확실히 씨엘나인 차량이 편의성이랑 실용성이 좋은 차량이어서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아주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씨엔모터스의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클릭해주세요.